유엔 식량농업기구는 유월 식량가격 지수가 오월보다 일 퍼센트 오른 이백삼십사 포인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자는 엘에이 지역에도 식량 가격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인근 마켓을 찾아가 봤습니다. 우선 한인들의 주식인 쌀 가격을 살펴봤을 때 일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쌀값을 오 년 전과 비교하면 거의 육십 퍼센트 넘게 오른 가격입니다. 쌀 가격이 인상되면서 떡 가격도 일 년 전보다 약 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곡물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한인들이 즐겨 먹는 라면 가격도 일 년 전보다 십 퍼센트 정도 오른 상황이고 한두 달 안에 좀 더 가격이 뛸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불과 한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보통 이제 구월 말쯤 햅쌀이 나올 시즌 바로 전, 전달에 가격대가 조금 떨어지는 상황인데 지금 작년부터 해서는 그런 거 없이 계속 이제 그 쌀 가격은 계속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설탕의 경우 주산지인 브라질의 날씨가 좋지 않아 사탕수수 작황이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설탕 가격 지수가 지난달에 비해 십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엘에이 지역의 마켓도 마찬가지로 설탕 가격은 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한인들이 즐겨 먹는 갈비, 삼겹살, 안심, 속꼬리 등 가격이 껑충 뛰면서 장을 보는 한인들은 고기를 들고 살까 말까 하는 모습까지 눈에 띕니다.
유류나 이런 그다음 물동량, 그다음에 전반적인 곡물 가격 이런 것들이 다 아울러서 상승하기 때문에 고기값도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약 이, 삼 년 전만 해도 백 달러를 가지고 장을 보면 장바구니는 푸짐했습니다. 하지만 지칠 줄 모르고 오르는 식료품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장바구니는 점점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